자, 여기 번분수 계산을 해야겠네요. 10의 3번, 10의 3번 당연히 우리의 분모는 분모대로, 분자는 분자대로 다 통분을 해야겠다. 그래서 얘 통분해주면 얘는 xy의 세제곱. 그럼 앞에서 안 넣어준 거 x네. x 곱하기 해줘야 되니까 x의 세제곱. 뒤에서는 곱하기 y의 세제곱, y의 세제곱 요렇게 되고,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통분해주세요. 얘는 xy의 제곱으로 통분해주면 되겠네요. 첫 식에는 x를 넣어주면 되겠네. 그러면 x의 제곱 빼기 두 번째 식에는 xy를 곱하기 해야 되네. xy, 그럼 빼기 xy. 세 번째 식에는 y제곱만 곱하기 해주면 분모 똑같이 y의 제곱. 아, 우리 너무 쉽죠? 요 위에 거 분자 요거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y에 x의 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이. 빙고. 약분 약분. 그 다음에 분모도 약분할 줄 알아야지. 얘 약분해서 없어지면서 요놈은 y 하나만 남네. 그래서 1, 예. 그러면 분수 다시 한번 딱 정신 차려서 안쪽에 남은 거 y, 1 곱하기 y, y. 그 다음에 분자 남은 거 분모 1이고 위에는 x 플러스 y 남았으니까 x 플러스 y 끝 답. 이렇게 끝납니다. 자, 두 번째는 이렇게 분수가 여러 개야. 이런 식의 계산은 어떻게 하냐면 이 들러내기식, 들러내서 하는 거예요. 여기서 요만큼을 밖으로 들러내서 계산합니다. 그러면 얘는 분모 x로 통일하면 앞에 2는 2x가 되고 빼기 요 항상 분자에는 가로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얘는 x에 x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나면 이제 요만큼을 또 들러내. 이제 빨간 거로 들러내니까. 그러면 요거 계산해서 요만큼을 또 들러내는 거야. 빨간 거. 그러면 이 식 위에 x 플러스 2가 있거든. 이렇게 들러내서 푸는 거예요. 그러면 얘는 분모는 분자대로 분모끼리 요 안에 거 안에 거끼리 서로 1분의 x 플러스 2니까 안에 거 계산해주면 분모는 x 플러스 1이 되고 분자는 x에 x 플러스 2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그걸 이제 갖다 넣어주자고. 이제 갖다 넣어주면 x 마이너스 x 플러스 1분의 x의 제곱 플러스 2x 이렇게 예, 계산해서 넣어줬어요. x. 자, 통분 찍 해주면 x 플러스 1이고 그 다음에 x는 해주면 곱하기 해주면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가로 열고 x의 제곱 플러스 2x 해서 분자 x.
그러면 요거 없어지네, 없어지네. 그리고 값이 얘는 x하고 마이너스 2x니까 마이너스 x네. 그러면 요것도 약분할 줄, 요거를 약분할 줄 아는 학생이 우수한 학생. 마이너스 x하고 x하고 얘는 분모에 둘 다 분자에 xx 약분되거든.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1이고 얘는 1이고. 그러면 분모 곱하기 하면 마이너스 1. 분자 곱하기 하면 1하고 곱하기 하니까 x 플러스 1. 답은 마이너스 x 플러스 1. 빙고 끝.